네, 안녕하세요. 허스키김입니다. 오늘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오후 여섯 시 일 분입니다. 음, 어, 현재 스물두 개 종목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에, 오늘은 시간의 단일가에서 또 지오소프트를 만 원에 팔아가지고 만 오천팔백 원 네, 수익이 났습니다. 예, 지오소프트 아까 아버지하고 그 운동 갔을 때, 걷기 운동 갔을 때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는 걸 보고 아, 오 퍼센트 먹을 수 있었는데, 예, 아쉬워했었는데, 음, 다행히 시간에 단일가 매매에서, 예, 시간의 단일가 매매에서 오늘, 예, 상한가 마감을 해가지고, 예, 만 원에 팔았습니다. 예, 만 원에. 아, 이거 상한가도 팔 수 있었는데. <laughs> 됐습니다. 예, 만족합니다. 예, 이 정도면 됐고. 그 다음에 오늘, 예, 비덴트를 좀 물타기를 좀 빨리 했는데, 비덴트를 뭐 운이 좋았습니다. 이건. 예, 운이 좋았어. 예, 팔고 나니까 또 급등 나오죠? 예, 아주 짜증이죠. 짜증 지대로. 예. 뭐, 화요일에 예, 일 차에서 삼천팔백팔십, 삼천팔백삼십 원 십만 원 넣고, 예, 다시 물타기 한번 하고요. 삼천육백오십 원에 예, 급등 나와서 예, 그냥 오 퍼센트 남기고 팔았더니 더 올라가고 난리네요. 아, 뭐 이런 거 할 수 없습니다. 예, 그냥 만족하고 그냥 파는 수밖에. 아, 좀 아쉽죠. 예, 뭐 견디지 못하니까. 그다음에 캐시 코트렐은, 어, 어, 그냥 손절매했습니다. 이거는. 왜냐면 예, 지지선을 깼기 때문에 깬 거는 웬만하면 안 건드리는 게 낫는데 이걸 왜 건드리는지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뭐 유상증자, 증자, 증자 많고, 예, 물량, 대기 물량 많다는 뜻이죠. 예, 이런 건 건드리면 안 됩니다. 예. 그래서 오늘 또 종목 추가로 매수한 건, 예, 경동나비엔, 어?
이것도 왜 저점 깼는데 왜 이거는 되고, 어, 왜 케이씨 코트렐은 안 됐냐? 케이씨 코트렐은 적자, 경동나비엔은 흑자, 예, 요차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씨제이 이엔엠, 에, 뭐, 뭐 대형주니까 뭐, 예, 적당히 매수하면, 예, 적당히 수익 주겠죠. 아시아경제, 예, 이게 시간에서, 시간에 거래해서 이제 매수한 종목인데 많이 내려왔고, 뭐 실적 그럭저럭 괜찮고, 예, 지지선 확보됐죠. 예, 이 정도 대충 보이고, 예, 그래서 한번 예, 이십일선하고 이격도 좀 있고, 예, 그래서 매수를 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매수를 그냥 시간에 그냥 단일가 매매해서 그냥 천천히 매수하는 걸로 해야겠어요. 예, 오전에는 매도 위주로 하고, 뭐 가끔씩 단타 매매로 한번 십만 원씩 들어갔다 물리고, 물리거나 수익 내거나 둘 중에 하나 거고, 어, 그리고 나머지에서는 계속 매도만 생각하고, 에, 매, 매수는, 예, 시, 에, 시간의 단일가에서, 예, 매수하는 걸로. 예, 그게 낫겠네요. 여유 있게 좀. 너무 그냥 빨리빨리 매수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보유 손실은 이십사만 칠천 원 정도 되고 있습니다. 어, 뭐 이제 뭐 기다리는 게 일이죠. 뭐. 예, 기다리는 게 일입니다. 기다리는 게. 예, 기다려, 예, 기다려 보겠습니다. 계속. 예, 십만 원짜리, 십만 원짜리 매매는 계속 됩니다. 감사합니다. 허스키김이었습니다.